안녕하십니까. 일요저널 기업뉴스 조은채 앵커입니다. 오늘은 국내 건설 기술의 혁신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천사 년에 설립된 메크로드 주식회사는 내진 설계와 가드레일, 방음벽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유명합니다. 이번에는 터널 내 화재 발생 시 많은 인명피해를 초래할 수 있는 기존 방음벽의 한계를 뛰어넘은 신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바로 지붕 자동 개폐형 방음터널인데요. 자세한 소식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터널 내 화재는 그 특성상 빠르게 확산되며 연기와 유독가스로 인해 인명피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고 사례로는 광교 방음터널 트럭 화재 사고와 제이 경인고속도로 방음터널 사고에서 사망 다섯 명, 부상 사십여 명이 발생했으며 크고 작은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 기존의 방음벽은 화재 발생 시 연기와 유해가스를 효과적으로 배출하지 못해 대규모 인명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매크로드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솔루션을 개발했습니다. 매크로드가 개발한 지붕 자동 개폐형 방음터널은 터널 내 화재 발생 시 자동으로 지붕이 열리며 연기와 열기를 외부로 배출하는 시스템입니다. 이 기술은 방음 기능을 유지하면서도 화재로 인한 인명소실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또한 평소에는 주기적인 개방을 통해 터널 내 환기가 가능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터널 내부 오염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자동 개폐 시스템은 화재 감지 센서와 연동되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번 기술 개발은 터널 안전 분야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특히 중대재해법에 대응한 재해 예방이 가능해져 더욱 안전한 터널 환경을 조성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메크로드 관계자는 이 기술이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서도 큰 호응을 얻을 것이라며 자신감을 나타냈습니다. 또한 이번 개발로 인해 터널 화재로 인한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 안전한 교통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지금까지 이천사 년 설립 이후 내진, 면진 설계와 방음벽 등 도로시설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을 보유한 메크로드 주식회사의 혁신적인 기술, 지붕 자동 개폐형 방음터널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 더 안전한 미래를 위한 기술 개발이 계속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. 일요저널 기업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